선택한 이유는 어, 이제 우리가 지금 어, 구역 예배 때 나누는 본문 말씀이 되기 때문에 오늘 이제 슬로브핫의 딸들에 관한 이야기를 말씀을 잠시 나누고 이제 여러분들의 구역에서 이제 함께 또 말씀을 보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 나누는 그런 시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목적에 부합하는 그 행동을 하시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죠. 어, 우리의 요구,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요구할 때도 그 요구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심에도 불구하고 이제 어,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합당한 어, 이제 간구할 때는 우리 하나님께서 어, 그것을 들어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내용이 여러분들이 어, 좀 음, 조금 생소할 수도 있겠다 싶습니다. 물론 잘 아시겠지만은 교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이 절, 십일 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이십칠 장 일 절입니다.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송 마길의 증손 길르앗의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아멘, 아멘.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요구하는 사항을 들어주십니다. 무엇인지 구할 때 우리 하나님 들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역사를 하시는데, 특별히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요구를 할 때는 하나님은 이제 더욱 들어서 응답하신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오 절에서 이제 칠 절에 보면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주님 앞에 요구할 때 하나님은 귀 기울여 들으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그의 응답은 주님의 주권에 있지만은 들으시는 하나님이시고 은혜 베푸시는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합당한 요구를 할 때는 하나님은 이제 잘 들으시고 역사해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에 보면은 이제 슬로브핫의 딸이 나옵니다. 이제 므낫세 지파 중에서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옵니다. 어, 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이제 모세와 또 온 회중과 어, 그리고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와서 이야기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어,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지금까지 광야 생활을 잘하다가 이제 나이가 들어 죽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아버지에게는 어, 아들이 없습니다. 딸만 다섯이 있는데, 그렇다 그래서 우리 형제들에게 아마 이 아버지 때 슬로브핫 때 아마 땅이 배분이 된 것 같아요. 가나안 땅을 배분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아버지 때 나눈 가나안 땅을 이제 나눠주려고 하니까 이 시대에는 아들 중심으로 땅이 나눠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들은 어, 그때 당시에 땅을 유업으로 갖지 못한 것입니다. 대신에 이제 여자분들은 결혼할 때 지참금을 아버지가 줘서 지참금을 가지고 이제 남편에게 가는 것이죠. 그래서 남편과 함께 그곳에 유업을 얻게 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어요. 근데 이 슬로브핫은 딸이, 저 아들이 없었다는 거죠. 딸만 다섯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형제들이 다 가나안 땅을 유업으로 받을 때 그 므낫세 지파에 준 땅이 있지 않겠어요? 그 땅을 다 이렇게 나누어 줄 때 이 슬로브핫은 유업으로 받을 아들이 없어서 땅을 이 슬로브핫이 유업을 갖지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슬로브핫의 딸들이 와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불공평합니다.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유업이 사라진다는 것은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유업을 딸인 우리에게라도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를 한 거예요. 자, 민수기 이십칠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의 아들 므낫세의 종족들에게 므낫세의 현손 마길의 증손 길르앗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브핫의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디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과 지휘관들과 온 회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그 종족 중에서 삭제되리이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 하매.
당당하게 나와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 이때 이 시대에 이 여인들이 온 회중 앞에 모세와 엘르아살과 회중 앞에 나와서 이렇게 구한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돌출된 행동이에요. 여인이 이렇게 나와서 한다는 게. 그러나 이 딸들은 돌출된 행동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나와서 자신의 상속권을 이제 요구를 한 것입니다. 이 말을 들으니까 전혀 틀린 말도 아니고 조금 불공평한 것도 같고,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할까요? 기도를 했더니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땅을 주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민수기 이십칠 장 오 절에서 칠 절입니다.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뢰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브핫 딸들의 말이 옳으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그들에게 땅을 주라는 거예요. 그들에게 땅을 주라. 그들의 말이 옳다. 그 딸들에게 그 슬로브핫의 분깃을 그 딸들에게 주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에게는 하나님에게든지 이스라엘든지 굉장히 이 시대에는 땅이 매우 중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기를 네, 네 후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을 것이라 말씀해 주셨지만 또 하나의 약속이 있죠. 그것이 뭐죠? 이 땅을 너와 네 후손들에게 줄 것이다. 이 땅에 대한 언약이 있었다는 거죠. 창세기 십칠 장 팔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와 네 후손에게 내가 거류한 이 땅, 곧 가나안 온 땅을 주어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하나님에게 있어서도 땅은 중요하고 이스라엘 백성 아브라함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이 무슨 약속이에요? 네 후손들에게 땅을 주겠다. 땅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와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할 때도 목적지가 분명하죠. 가나안 땅을 주기 위해서 그들을 구원해낸 거예요. 출애굽기 삼 장 팔 절입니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들을 그 땅에서 인도하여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지방에 데려가려 하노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애굽에서 구원한 이유가 어디로 데려가려고요? 가나안 땅으로 데려가려고. 아멘. 이 땅의 의미가 지금 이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하나 이, 이 백성들이 이제 일 년이 지나고 가데스 바네아에 이르렀잖아요. 민수기 십사 장에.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너는 가서 그 땅을 취하라 그랬죠. 안 했습니까? <laughs> 취하라 했죠.
그래서 취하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 명의 정탐꾼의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했어요? 땅 취하기를 포기하고 돌아서 버리잖아요. 어? 거기는 장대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낙 자손들이 있습니다. 성은 너무 큽니다. 우리는 메뚜기 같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땅을 포기하고 돌아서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의 기업을 포기하고 돌아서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대노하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십니까? 그래서 땅을 포기한다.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포기한다. 이는 그들에게는 참으로, 하나님 보시기에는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아들이 아니란 말이에요. 여인들이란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와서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약속된 땅을 주십시오. 우리 아버지에게 약속된 그 가나안 땅을 주십시오. 우리가 아무리 아들이 없다고 우리 땅을 포기하는 것은 너무나 불공평합니다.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십시오. 지금 이들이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광야에 있잖아요. 광야에. 아직 가나안 땅 안 들어갔어요. 광야에서 지금 뭐라고 하냐면 저 가나안 앞으로 들어갈 땅인데 그 땅을 분배한 그 땅을 우리에게 주라는 거예요. 이들은 하나님의, 하나님께서 주실 그 땅에 대한 취하고자 하는 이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민수기를 보면은 민수기 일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는 일 세대에 관한 이야기라. 민수기 일 장에 뭐가 나옵니까? 민수기가 뭐죠? 그 백성의 숫자를 세는 게 민수기잖아요. 민수기. 백성의 숫자를 세는 게 민수기란 말이에요. 근데 제일 장에 민수, 백성의 숫자를 세었는데 몇 명이었죠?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에요. 내가 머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 그런데 민수기 이십오 장까지 넘어가 이십육 장에 또다시 모압 평지에서 이제 가나안 땅을 들어가기 직전에 모압 평지에서 숫자를 셉니다. 몇 명이었죠? 육십만 천칠백삼십 명인가? 예, 하여튼 맞아요. 예? 한 삼십 명인가 오십 명인가 그래요. <laughs> 그러니까 한 약 천, 이천 명 좀 덜 되게 숫자가 거의 비슷했던 거죠. 자, 그럼 이게 뭡니까? 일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는 그 전 세대란 말이죠. 이십육 장부터 나머지까지 이 세대를 말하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것은 민수기 일 장에서 이십오 장까지 나오는 그 백성들은 항상 불평해요. 왜 우리를 애굽에서 구원해 냈냐? 여기는 먹을 것도 없다, 마실 것도 없다. 막 그러면서 불평을 엄청나게 합니다. 근데 민수기 이십육 장에 이 백성을 계수한 바로 이 세대, 이제 일 세대는 이십 세 이상은 다 죽었잖아요. 이 세대들은 그런 원망과 불평이 없어요.
다시 말해서 이 슬로브핫의 딸들은 지금 어디에 속한 사람들이에요? 이 세대에 속한 사람들. 믿음이 충천해요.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저 땅을 내게 주시라고, 우리 아버지에게 약속한 그 가나안 땅을 주시라고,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주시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할까요, 안 기뻐할까요? 그 전 세대들은 가서 땅을 차지하라고 그래도 우리는 메뚜기입니다, 저기는 강합니다, 못 갑니다 하고 뒤돌아서는데, 이 여자, 응? 오늘 이 카리스 팀, 오늘 또 여기 계시는 여자 우리 모든 성도님들, 슬로브핫 딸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저, 저 땅을 주시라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셔서 그들에게 그 땅을 주라고 하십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합니다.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는, 당당하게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비록 여인일지라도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보니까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써 증거를 얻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그 요구를 들어주셨을 뿐만 아니라 이것을 율례로 삼아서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간 모든 백성들의 그 상속의 법을 제정을 하신 거예요. 만약에 아들이 없으면 누구에게 주라? 딸들에게 그 유업을 줘라. 딸이 없으면 어떻게 하라고? 어? 그 형제에게 줘라. 형제가 없으면 그 아버지의 형제에게 줘라. 아니면 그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은 이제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그 유업을 주라라고 한 거예요. 민수기 이십칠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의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 여호와가 너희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할렐루야. 이전에 여인에 대한 법이 없었는데 이 딸들이, 슬로브핫의 딸들이 나아가서 구했더니 새로운 하나님의 판결의 규례를 주셨다는 거죠. 상속에 관한 규례를 하나님이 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세대에는 부모에게 물려받는 유산에 대해서는 굉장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은 물질을 물려받기를 원하죠. 빌딩도 물려받기를 원하죠. 건물 주시면 더 좋죠. 땅을 물려받기를 원하죠. 그래서 많은 걸 물려받으면 금수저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유산을 받기 위해서 형제들이, 자녀들이 얼마나 각축전을 벌이고 분쟁을 하고 그걸 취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을 합니까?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이 땅의 유, 유산이 아니에요. 이 땅의 유업이 아니라 우리는 어디에 유업을 물려받았어요? 하늘나라를 유업으로 물려받은 자예요. 그럼 우리는 얼마나 더 각축전을 <laughs> 벌여야 될까요?
아멘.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혹시 찾아졌어요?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녀임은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우리는 상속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 나라 상속자라는 거죠. 우리가 비록 슬로브핫의 딸들이 지금 광야에 있지만은 그들은 지금 저 하나님 나라의 땅을, 저 가나안 땅을 우리에게 주소서 이야기한 거예요. 그럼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 광야 같은 이 세상에 살지만 우리는 분명한 확실한 믿음을 가져야 돼요. 저 하나님 나라 땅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우리는 상속자다 이 말이에요. 부끄러워하지 말고 주님 앞에 나가서 믿음으로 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 나라를 유업으로 얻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엄청나게 열심히 노력을 했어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에 보면 사도 바울은 이렇게 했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운동장에 달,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함이라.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 하나님 나라 유산을 탐하는 우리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약속의 유업을 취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니야, 그것은 우리가 할 수 없어 하고는 뒤로 물러가는 일 세대와 같은 사람이 돼서는 안 돼요. 우리는 이 세대가 되어서 이 여인들처럼 당당하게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 이 유업을 우리에게 주시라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빌립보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니까 바울은 이렇게 고백했어요. 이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는 바울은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아멘. 하나님께서 부르신 부름의 상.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일 절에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열심히 일하는 그의 종들에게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생각하며 충성하고 헌신하고 주를 위해서 살아가는 모든 것이 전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하나하나 다 기록돼서 하늘나라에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전도서 십이 장에 보면은 너희 젊은 날에 너희들 마음대로 살아. 제가 이 말씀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리 중고등부 애들한테 너희들 마음대로 살지 말아라.
너 중고등 우리는 젊잖아요. 어머니 우리는 어리잖아요. 우리는 마음대로 살아봐야죠. 그 하나님은 그렇게 말 안 했어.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인생을 다 체크하고 계신데, 그러니까 젊은 날에 정신 똑바로 차려라. <laughs> 우리 중학교 고등학생들한테 그렇게 말한 적이 있어요. 하나님에게는 그 모든 젊은 날이, 너희들이 젊은 날 너희 마음대로 살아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일에 판단하실 줄 알라. 그렇게 돼 있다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정말로 충성을 다해야 돼요. 여러분, 세상의 유산과 세상에 이제 있어야 될 금과 은과 세상의 모든 것, 그것에만 오로지 눈동을 들이고 그 유산에만 정말로 한다면 그 부자와 같은 사람 아니에요? 농사를 잘 지어서 정말로 엄청 부자가 되어서 창고를 짓고 모든 것을 이제 그 창고에 놓고 떵떵거리고 살려고 했지만 그날 밤에 그의 영혼을 불러갔습니다. 그리고 봤더니 나중에 깨어나 봤더니 세상 없어질 것은 그렇게 충성하고 하나님께는 아 하나님께는 너무너무 연약한 자, 아무것도 없는 자. 그래서 세상에는 부유한데 하나님께는 전혀 부유하지 않은 사람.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 있다는 사실을 성경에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이 우리에게 분명히 증거되고 있으니 우리는 하나님 나라를 향해서 침노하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돼요. 침노하는 주의 백성이 되어야 돼요. 그곳에 관심 갖는 저희들이 되어야 돼요. 침노하는 자의 하나님이 역사해 주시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세상 유산, 유산 관심 갖듯이 하나님 나라 유산 관심 가지시고 하나님 말씀을 해서 보화를 찾듯이 찾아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곳에 침노하는 자만큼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넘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에 이르렀을 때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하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을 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사 절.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같이 읽을까요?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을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는 유업. 시편 십육 편 육 절 마지막으로 읽겠습니다. 시편 십육 편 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게 줄로 지어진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할렐루야. 하나님 나라의 보화를 쌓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의 아름다운 집을 우리, 짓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영원한 나라 복된 썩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사는 그러한 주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